췌장고형가성유두상종양 진단을 받았어요. 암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췌장고형가성유두상종양은 90% 이상 젊은 여성들에게서 발생하며 소아, 청소년기에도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으로는 복부 종괴 및 복부 불편감이 있으며 이외에 복통, 오심, 구토, 빈혈이 있으나 대부분 무증상으로 다른 수술 도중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췌장고형가성유두상종양은 일반적인 췌장암과는 달리 예후가 좋은 편으로 다른 부위로 전이되지 않는다면 수술로 완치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그럼 췌장고형가성유두상종양을 진단받는다면 암 진단비를 받을 수 있을까요? 조직검사 결과지에서 췌장고형가성유두상종양이 확인된다면 D37.7 경계성 종양 코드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계성 종양 코드를 받아 보험금을 청구하면 암 진단비의 일부만 지급받게 됩니다. D13.6 코드로 양성종양 진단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암 진단비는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ICD 기준에 따르면 고형 가성 유두상 종양은 병리학적 분류 체계상 악성 종양으로 분류됩니다. 보험약관에서 한국표준질병사인 분류를 따른다고 규정되어 있지만 ICD에서 고형 가성 유두상 종양을 악성 종양으로 분류하는 판단 근거 및 병리검사 결과 등을 통해 악성 종양임을 입증한다면 암 진단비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췌장고형가성유두상종양은 일반 암은 물론 가입한 보험에 따라 고액 암 진단비도 지급받을 수 있는 질병입니다. D코드를 진단받아서 혹은 보험사에서 면책을 받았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피보험자 입장에서 손해사정을 해줄 전문가에게 상담받으세요. 에이드 손해사정은 보험에 관한 다양한 실무 경력을 갖춘 임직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험 분야별로 체계적인 업무 체제를 갖추고 있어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법무법인, 의료자문 분석원, 보험전문교육원 행정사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고객에게 최적화된 원스톱 손해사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보험사고로 인한 보상 관련 무료 상담 010-2640-1824.